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진교입니다. 오늘이 제42강인데요. 자, 오늘부터는 네 번째 유형이죠. 예, U자형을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U자형은요, 봉제 라인, 합봉 라인이죠. 이렇게 U자로 돌아간다라고 해서 U자형이라고 그러죠. 자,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는 패턴을 먼저 제작을 해야 되겠죠. 자, 패턴을 제작할 때는 몸체에 해당하는 구조물의 3요소죠. 원판, 옆판, 밑판, 요 세 가지에 대한 원형을 가장 먼저 만들어야 되겠죠. 자, 그러면은 제가 몸체 원형들을 패턴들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보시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네 번째 유형이죠. U자형 몸체 원형 패턴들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U자형은 베이스가 옆판이 베이스가 된다고 그랬죠. 자, 그래서 옆판을 가장 먼저 만들어야 되겠죠. 자, 옆판의 디테일을 한번 보시면은요. 자, 밑에 폭이 10cm, 이거 10cm죠. 자, 그리고 라운드의 곡률이 2.5cm입니다. 그리고 높이가 16.5cm네요. 그리고 위에 폭이 7cm로 되어 있는데 7cm는 펼친 상태에서 7cm가 아니고, 자, 이렇게 여기 7cm죠. 자, 이 7cm인데 이렇게 V자로 끌려 들어가고 난 다음에 요 위 폭이, 개구부의 폭이 7cm입니다. 그러면은 7cm보다는 훨씬 넓어야 되겠죠. 자, 그러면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등분할선을 넣으면 되겠죠. 이등분할선을 넣고요. 자, 높이가 16.5cm라고 그랬습니다. 자, 임의의 지점에 찍고 16.5cm 지점. 자, 여기가 되겠죠. 16.5, 여기 16.5cm 지점 찍고요. 자, 그려주고요. 자, 그려줍니다.
그 다음에 밑에 폭이 10cm입니다. 10cm. 자, 10cm 아래에 동일하게 10cm를 줍니다. 자, 10cm 지점 찍고요. 자, 이렇게 했는데요. 자, 이 꺾여 들어가는 것이 여기서 어느 정도, 요 지점에서 어느 정도 꺾여 들어가야 될 것인가, 이상적으로 넓이를 꺾여 들어가는 그 넓이를 설정을 하면 되는 건데요. 지금 이거는 약 3.5cm 정도 꺾여 들어갔습니다. 안으로. 너무 많이 꺾여 들어가도 안 되겠죠? 그리고 너무 적게 꺾여 들어가도 안 되겠고요. 그래서 적정하게 몸체의 크기에 비례해서 적정하게 꺾여 들어가야 되는데요. 지금 현재 10cm, 요 폭이 10cm죠. 10cm 폭 그대로를 꺾어 주면은 7cm로 요 지점이 7cm가 되기까지 이렇게 꺾여 들어가면은 3.5cm가 됩니다. 그 정도 하면 적합할 것 같으니까요. 자, 위에도 10cm로 그대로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곡률이 2.5cm, 지금 변화가 지금 없죠. 정직사각이죠. 이 상태에서 곡률이 2.5cm요. 자, 2.5cm를 컴파스로 맞추고요. 자, 교점을 만들고, 교점을 만들고, 자, 교점에서 교차점을 만들고요. 자, 교차점에서 다시 양교점에 내려가는 원호를 그려서 라운드를 이렇게 만들어 주죠. 그 다음에 라운드의 중심선 그어주고요. 그 다음에 자르면 되는데요. 지금 여기가 옆판이 지금 위에 탑이, 옆판 탑이 직선인데요. 그 직선 상태 그대로 하게 되면은 지금 밑으로 이렇게 끌려 내려가게 됩니다. 지금 이건 많이 끌려 내려가 있는데요. 이 샘플은요. 그래서 끌려 내려가면은 뭐 전혀 안 되는 것은 아니지만 아무래도 이런 상태의 제품에서는 요 원판 탑과 높이가 동일하게 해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지금 현재 요거는 직선으로 끌려 내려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만큼 상당히 끌려 내려가죠. 그래서 왜 끌려 내려갈까요? 이것이 라인이 여기서부터 형성이 돼 가지고요. 이렇게 형성이 돼 가지고 꺾이기 때문에 밑으로 요 꼭지점이 밑으로 꺾여 내려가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부분을 직선상이 되도록 끌어올려 줘야 됩니다. 8mm. 자, 중심점을 기준으로 8mm 지점, 요 지점입니다. 8mm 지점이요. 요 지점으로 끌어올려 줍니다. 자, 이 지점에서 옆판에 이 지점에서 요 지점으로 연결해서 자, 8mm만 끌어올려 주는 걸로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자르면 되는데요. 자, 밑에는 역시 여기가 지금 약간 말려 올라가기 때문에요. 한 1.5mm 정도. 저 길이가 워낙 짧기 때문에요. 약 1.5cm 정도만 배를 불려주세요. 1.5cm 정도요. 요 정도가 되겠습니다. 요 정도 상태요. 자, 그럼 자르면 되겠죠. 여기는 그냥 이렇게 폭에 놓고 직선으로 이렇게 자르시면 되겠습니다. 자르시고요. 자, 여기는 뾰족하게 각이 났기 때문에 약간 라운드화 시켜주세요. 자, 이렇게 조금만 라운드화 시켜주세요. 하시고요. 자, 여기는 교점까지가 직선입니다. 자, 교점에서요. 라운드에 배를 불렸죠. 약간 불렸습니다. 1.5cm, 5mm 정도 배를 약간 불렸습니다. 자, 이렇게요. 자, 배를 불렸고요. 자, 그럼 자르면 되죠. 자, 다 잘랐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되죠. 자, 그럼 이게 뭐가 됩니까? 옆판 원형이 되겠죠.
옆판 원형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옆판 원형이 베이스가 지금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원판을 만들 수가 있게 되죠. 자, 그래서 요것을 베이스를 근거로 해서 원판을 만들면 되겠죠. L자형, 세 번째 유형 L자형 경우에는 원판이 이 베이스가 돼 가지고 원판을 먼저 만들고 그 다음에 옆판 기본 원형을 만들었죠. 자, 이거는 옆판이 베이스가 돼서 옆판을 먼저 만들고 원판 원형을, 기본 원형을 만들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요. 자, 원판 기본 원형을 만들기 위해서 이등분할선을 넣고요. 자, 원판의 길이가 폭이 자, 22cm입니다. 자, 폭이 22cm요. 22면은 11cm 지점이 되겠죠. 여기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도 11cm요. 자, 여기 되겠습니다. 자, 이건 역시 세 번째 유형 옆판을 길이를 정할 때처럼 이것도 그냥 옆판하고 교접을 시켜 가지고요, 길이를 결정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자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22cm 폭으로 바로 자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 지금 원판의 상태는 지금 아래 위에 동일한 22cm 폭으로 이렇게 돼도 무방하겠습니다. 왜냐 그러면은 옆판 쪽에 다트가 들어가 가지고 옆판 쪽이 이렇게 밑부분이 이렇게 바깥으로 튀어나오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비율적으로 봤을 때에 원판이 아래쪽에 동일한 크기를 가져야만이 제품이 비율이 안정감 있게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원판을 아래 위에 동일한 크기로 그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 맨 밑에 출발점을 결정을 하고요. 자, 요 출발점에서 찍었어요.
자, 여기서 분할선끼리 서로 맞춰 가지고요, 나가면 되죠. 자, 여기서 나가다가 라운드의 중심선 여기 찍어줘야죠. 왜 찍어줘야 됩니까? 나중에 극감 만들 때 흡수 길이를 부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는 이렇게 찍어주고요. 자, 그 다음에 다시 여기서 출발합니다. 그대로 출발을 해서 맞춘 다음에, 자, 여기 찍으면 되겠죠. 여기가 원판의 최종 길이가 되는 겁니다. 자, 그대로 윗부분은 직선이니까요. 자, 윗부분 그대로 직선 자르면 되겠죠. 맞춰서 자, 자르면 되고요. 여기는 출발점에 이 부분에 잘라줘야 되겠죠. 이 부분에 잘라주고요. 자, 그리고 여기는 지금 라운드의 중심점 위치를 잡아주고요. 이렇게 잡아주고요. 전체 라인을 끄지 말고요. 여기까지만 잡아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밑판이 들어가는데요. 자, 밑판이 라운드가 크기 때문에 곡률의 교점, 요 부분까지만 하면 너무 지금 좁습니다. 그래서 약 5mm 정도만 라운드를 침범하도록 결정을 하겠습니다. 자, 5mm 정도만 이렇게 침범하도록 라운드를 침범을 해서 밑판의 폭을 결정을 하고요. 자, 여기가 밑판이죠. 여기까지가 밑판입니다. 자, 그러면은, 자, 여기서 중심점에서요, 정확하게 맞춘 다음에 요 지점까지, 여기까지가 밑판이죠. 자, 옆판 요 지점에 맞춰서, 자, 그 다음에, 자, 찍은 지점을 연결을 하면은요, 자, 여기가 밑판이죠. 여기에 원판 위에 밑판을 올려놓고 봉제를 이렇게 다금질 하는 거죠. 자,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것이 밑판의 2분의 1쪽이죠. 2분의 1쪽. 밑판의 2분의 1쪽이고, 자, 위쪽이 원판 원형이죠. 그래서 지금 두 부분품이 결합이 되어 있는 상태죠. 그래서 이것은 원판 기본 원형이 되겠습니다. 원판 기본 원형이 되겠죠. 자, 그러면 다 됐습니다. 두 개가 다 됐죠. 그 다음에 요 밑판, 요 독립된 밑판을 만들어야 되겠죠. 여기서 분리를 해내야 됩니다. 이 밑판의 절반이니까요, 이게. 자, 그러면은, 자, 이것은 4등분할선이죠. 자, 4등분할선을 넣고요. 자, 요거는 또 이렇게 쉽게 맞추는 방법이 있죠. 자, 이렇게 요 분할선 맞추고요. 이쪽에 분할선 맞추고 T자로 정확하게 맞춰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 면과 이쪽 면을 코너각을 이렇게 찍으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이렇게 자르고요. 자, 이렇게 하면은 길이가 결정이 되죠. 자, 그리고 이렇게 찍으시고 다시 접어서 자르시면은 폭이 결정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은, 자, 요 밑판 절반짜리를 지금 온전하게 독립된 밑판을 지금 분리해낸 겁니다. 그러면은 뭐가 되겠습니까? 이게 밑판 원형이 되겠죠. 자, 밑판 원형인데요. 자, SL 2.0을 한 장을 재단을 하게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하면은 구조물의 3요소가 다 패턴이 다 만들어졌죠. 자, 요 상태로. 그래서 U자 형으로 생긴 모든 핸드백은 이런 방법으로 패턴을 몸체 구조물의 3요소의 패턴을 이런 방법으로 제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저 위에 이 부분에 지금 top에 지금 심이 들어가게 되는데요. LB07 심을 넣습니다. 이 부분에. 그래서 여기도 역시 한 5cm 폭 정도로 넣어야 되는데요. 끝까지 들어가면 안 되니까 여기 1cm 정도 지점에서부터 이렇게 라운드를 돌려서 이렇게 줄여주는 이런 쪽으로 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자, 분할선을 넣고요. 자, 5cm 폭으로 먼저 자르면 일단 되겠습니다. 자르고요. 5cm 폭으로 자르시고, 자, 그 다음에 여기에 맞춰야 되겠죠. 자, 접어서 원판에 분할선을 맞추고요. 자, 이렇게 맞춥니다. 맞추고 자르시면 되겠죠? 그대로 자르세요. 자르고요. 자, 1cm에서 8mm 사이. 자, 너무 넓게 달 필요가 없고요. 자, 이렇게 하고, 자, 여기도 약 1cm 정도 폭으로 긋고요. 자, 여기는 라운드 시키면 되겠죠? 이렇게 라운드 시키면 됩니다. 대략적으로 라운드 시키면 됩니다. 자, 여기도 라운드 시키고요. 요렇게. 자, 요런 개념으로 만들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이렇게 라운드 시키면 되겠죠. 그 다음에, 잡고, 그대로 잘라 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은, 이게 원판, 상단심이 되겠죠. 원판 상단심 LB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LB 0.7 두꺼운 걸로 넣고 2매를 이렇게 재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은 U자형 몸체 원형 패턴을 다 만들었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요, 이 옆판에 다트가 들어가는데요. 자, 이 옆판에 다트가 들어가는 다트 원형 패턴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